여차하면 미국으로 튀어버리면 그만인데.
미국이라고요?
최서현이 미국 시민권자예요. 이미 한국에서 챙길 만큼 다 챙겼고 그냥 수틀리면 미국으로 튀어버리면 그만이에요.
챙길 만큼 다 챙겼다니요.
진양이를 앞세워서 강주철 회장의 유언장을 다 고쳐놨어요. 그러니까 강 회장의 재산을 빼먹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빼먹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상민이가 가지고 있는 태강 지분 있죠. 그거 지금 최서현이가 위탁받은 상태예요.
결국 돈이 목적이었다는 거예요?
그렇죠. 최서현은 희대의 사기꾼이자 꽃뱀인 거라니까요.
설마 최서현이 그깟 돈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강영민하고 결혼까지 했다고요?
수지 씨, 그게 바로 최서현이가 무서운 점이에요. 돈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냥 악질 중에 악질이라니까요.
나는 쉽게 납득이 안 돼요. 돈을 위해서 그랬다기엔 석연치 않은 부분이 너무 많아요.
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확실한 조사가 필요하다고. 혁민이가 모든 걸 알아버렸다는 걸 최서현이 깨닫는 순간 그날부로 최서현은 사라지는 거예요.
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?
절대로 혁민이 만나지 마세요. 내가 확실한 물증을 확보할 때까지만 수지 씨는 좀만 기다려주세요. 수지 씨, 넉넉 잡아서 딱 일주일만 나한테 시간을 줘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